날씨가 더워도 너무 덥지요. 연일 계속되는 폭염과 열대야 현상으로 낮과 밤 구별 없이 일상생활하기가 참 많이 불편하고 힘듭니다. 그러나 이제 입추도 지나고 내일 모레 말복이 지나면 더위가 한풀 꺾일 것이라고 또 예보하고 있습니다. 이 폭염 속에서 심신을 잘, 심신의 건강관리를 잘 하셔서 끝까지 건강하게 이 무더위를, 여름을 잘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브라질 리우 올림픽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선전하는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무더위에 지친 몸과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 같아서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지 모릅니다. 여러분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십이일 날 금요일이죠. 여자 양궁 단식에서 우리나라의 장혜진 선수가 금메달을 따는 경기를 모두 다 보셨을 줄 압니다. 금메달이 확정되는 순간에 잠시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저는 아, 저 선수가 기독교인인가 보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우승 소감을 말할 때 제 마음이 얼마나 뭉클했는지 모릅니다. 그 선수가 이렇게 우승 소감을 제일 먼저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먼저 누구보다도 하나님께 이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 우승 소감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다는 감격과 감사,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믿는 자의 가장 소중한 경험이고 가장 큰 감사가 아닐까. 어쩌면 그 선수는 금메달을 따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모든 훈련의 힘든 과정 속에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함께 하셨음을 그가 느꼈기 때문에, 체험했기 때문에 금메달을 딴 것보다 더 감사한 것이라고 하나님께 고백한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특별할 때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모든 작은 삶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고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에 대한 그 경험과 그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이 매일매일 반복되는 것 같은 똑같은 삶이지만 그 속에서 은혜에 대한 사모함이 있고 감사가 있고 또 생명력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 오늘은 유머를 한 편 먼저 들려드리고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날이 워낙 무덥고 그리고 설교 내용도 워낙 딱딱한 설교라서 아, 어떻게 하면 좀 설교를 쉽게 재밌게 할 수 있을까 궁리궁리하다가 아, 재밌는 유머 한 편을 발견해서 먼저 유머를 하나 드리, 소개드리, 소개드리고 계속 설교를 하겠습니다.
아, 총알택시 기사와 어느 목사님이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소천되어서 동시에 하나님 앞에 섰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총알택시 기사를 곧바로 천국으로 보내신 반면에 이 목사님은 한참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참다 못한 목사님이 약간 기분이 상한 말투로 하나님께 따지듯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목사인 저는 아직도 이렇게 천국 문 앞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총알택시 기사는 왜 곧바로 천국으로 보내셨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고 합니다. 목사인 너는 설교할 때마다 성도들이 모두 졸았지만 총알택시 기사가 운전할 때는 모든 승객들이 기도했기 때문이니라. 여러분, 총알택시 타보신 적 있습니까? 아, 저도 아주 오래전에 인천에 살 때 차를 놓쳐서 신도림에서 총알택시를 타고 서인천까지 가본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정말 기도하는 심정으로 탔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아, 얼마나 빨리 가는지 몰라요. 예, 맨정신으로는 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 술 취한 사람만 타고 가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이 설교 중에 조시면 저도 하나님 앞에 갔을 때 <laughs> 곧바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어쩌면 한참 대기하고 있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십팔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사도 요한이 지금이 마지막 때라고 한 말의 의미를 상고했습니다. 마지막 때는 말세 중에 말세를 의미하는데 요한이 지금이 마지막 때라고 말하는 근거는 많은 적그리스도가 활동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적그리스도라고 하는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 한 번은 단수로 쓰이고 또 한 번은 복수로 사용된 점입니다. 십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 그죠? 처음에 적그리스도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적그리스도가 오리라. 이때에 적그리스도는 단수로 사용되었는데 이 적그리스도는 앞으로 나타날 어떤 한 인물, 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하면 적그리스도의 실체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계속 이어서는 어, 이어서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렇죠? 이것은 좀 더 정확히 말하면 많은 적그리스도들이 일어났으니, 그래서 여기서 적그리스도는 복수, 적그리스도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실존 인물로서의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기 전에 지금 활동하고 있는 적그리스도들을 가리키는데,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다는 것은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행하는 자들이 지금 많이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렇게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행하는 자들은 이미 초대교회 때부터 있었고, 마지막 때가 점점 가까워질수록 더 많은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활동하는 자들이 출현할 것입니다. 그러나 적그리스도, 한 인물, 한 실존으로서의 적그리스도는 아직 자기의 모습을 나타내지는 않았습니다. 그 실존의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기 전에는 적그리스도들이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것이 마지막 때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어, 되어지는 일들입니다. 그러면 누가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행하는 자들인가? 그리고 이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행하는 자들도 적그리스도라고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아, 누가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어, 행하는 자들인가? 누가 적그리스도인가? 아, 사도 요한은 아, 요한일서 이 장에서 적그리스도의 요건을 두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에서 나간 자들이다 라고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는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적그리스도다. 이 두 가지 요건이 다 갖춰야지만 적그리스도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사람들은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다 부인하는 것이죠. 그렇죠? 예수가 그리스도 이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을. 그러면 그 사람들은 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기 때문에 적그리스도냐? 그건 아니에요. 한 가지 요건이 더 갖춰져야 됩니다. 그 요건이 뭐냐 하면 오늘 십구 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에서 나간 자, 그렇죠? 우리에서 나간 자 중에 예수가 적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활동하는 것이, 활동하는 자입니다. 이 이십이 절 말씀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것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고, 오늘, 오늘은 십구 절에 국한해서 설명한다라고 하면 적그리스도는 우리와 함께 있었지만 우리에게서 나간 자, 그 자가 적그리스도이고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활동하는 사람입니다. 십구 절 말씀을 함께 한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십구 절에서 두 번에 걸쳐서 그들이 우리에게로 나갔으나, 그렇죠? 그들이 나간 것은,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요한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첫 번째 특징은 우리에게서 나간 자입니다. 우리에게서 나간 자. 우리에게서 나갔다라고 할 때에 우리는 어떤 우리를 가리킵니다? 가리킵니까? 아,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다시 말하면 교회. 그렇죠? 교회. 그리스도의 공동체 속에 있다가, 교회 안에 있다가 나간 거예요. 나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왜 함께 있을 수 없습니까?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이 다르기 때문에 나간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이 무엇이 다릅니까? 이십이 절 이하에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기 때문에 나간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감으로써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드러냈다라고 요한은 십구 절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있었지만 우리에게서 나감으로 인해서 그들은 우리와 다르다라고 하는 사실이 증명된 거예요. 이 사람들이 어떠한 자들입니까? 우리와 함께 있다가 우리에서 나간 자, 그럼으로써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자. 그 자가 어떠한 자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단입니다. 이단. 그래서 여기서 우리에게서 나간 자는 요즘 말로 표현하면 이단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단들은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활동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대단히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주의해야 됩니다. 이단은, 그러나 이단은 우리와 전혀 다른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와 함께 있다가 나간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와 비슷한 점들이 너무 많습니다. 유사한 점들이 많지요. 아예 처음부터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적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제외해 놓고 우리와 함께 있다가 나간 사람들이기 때문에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와 같은 것을 믿고 같은 내용을 가르치고 같은 신앙 고백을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뭐가 다릅니까? 처음에는 같은 줄 알고 따라갔다가 나중에 보니까 끝이 약간 다른 거예요. 끝에 가서 방향을 약간 틉니다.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소위 말하는 정통교회의 신앙 고백과 약간 다를 뿐입니다. 전혀 다른 것이 아니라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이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단이라고 하는 그 번역은 참 성경적인 잘된 표현이라고 번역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단, 다를 이자, 끝단자, 그렇죠? 끝에만 약간 다른 거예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 약간 다른 것이, 약간 차이 나는 것을 가지고 신학적으로 시시콜콜하게 따져야 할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지금 요한은 바로 그들이 적그리스도라고, 적그리스도의 영으로 활동하는 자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다른 것보다 같은 것이 훨씬 더 많으니까 조금 차이 나는 거, 약간 다른 거 우리가 덮어주고 이해하고 다 협력하자, 연합하자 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약간 다른 것이 그냥 약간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약간 다른 것이 얼마나 중요한 다른 점인지 지금 요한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약간 다른 것이 그냥 약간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약간의 차이가 영원한 운명을 갈라놓습니다. 그 약간의 차이가 생명과 죽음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그 약간의 차이가 진리와 거짓의 차이입니다. 아무리 비슷한 것이 많고 같은 것이 많을지라도 그 약간 다른 거로 인해서 참과 거짓이 나눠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참된 신자와 예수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가 바로 그 약간의 차이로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단이란 그래서 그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분명하고 단호하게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에게서 나간 자들이 어떠한 자들인지 분명히 알아야 된다고. 그들은 우리에게 속한 자가 아니라고. 그리고 그들은 적그리스도라고. 그들은 이단이라고. 그들의 가르침을 쫓아가서는 결코 안 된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반경 일 킬로미터 혹은 넓게는 삼 킬로미터 안에 여러분 얼마나 많은 이단이 우리 교회 반경 중심으로 해서 있는지 아십니까? 제가 한번 세어보았어요. 실제로 다니면서 보았습니다. 제일 가까운데 김석구 내과 그 오 층에 뭐가 있죠? 새일중앙교회가 있습니다. 시장 건너편 그 사우나 건물 그 오 층인가요? 거긴 지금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스룹바벨 선교회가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통일교회가 있습니다. 그 옆에 보면 예수중심교회가 있습니다. 그 이초성 목사 이단 그 교회죠. 그 옆에 보면 하나님의 교회가 있습니다. 시장 건너편에 전에 옥량국교로 쭉 올라가 보면 사도교회가 있습니다. 사도교회도 이단입니다. 신사도 운동을 하는 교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라매역 사거리에 조금 지나면 거기 신천지 위장된 공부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근처에 또 하나님의 교회가 크게 있고 저 건너편에도 전에 영주교회 자리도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건너가면 몰몬교가 있습니다. 우측 대방역으로 가면 안식일 교회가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이단들이 우리 주위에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이단들이 다 성경을 가리킵니다. 그렇죠? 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뭐가 다르냐? 약간 다른 거예요. 그 약간 다른 것으로 인해서 엄청난 차이가 나는 것이죠. 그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는 자세히 말씀드리지는 시간적으로도 불가능하고, 아무튼 적그리스도의 첫 번째 특징은 우리 안에 있다가 나간 자다. 그러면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자다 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사도 요한은 적그리스도들, 이단들의 정체를 밝히면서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서 독자들에게 이 편지의 수신자들이 수신자들에게 다시 한번 그들의 믿음과 신앙의 확신을 심어줍니다. 이단들에 반해서 참된 믿음을 지킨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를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요한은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이십 절에 너희는 시작하죠. 너희는이라고 하는 것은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교회 공동체 속에 속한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저와 여러분이죠. 밖에 나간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어떠한 자들이라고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았다. 그래서 너희는 모든 것을 아는 자다 라고 지금 나가지 않고 계속해서 공, 교회 공동체 속에 있는 사람들에 대하여 가지고 있는 믿음을 확진시켜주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즉 거룩하신 자가 누구를 가리키는 겁니까? 거룩하신 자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라고, 공동체 속에, 교회 공동체 속에 속한 우리가. 그런데 그 거룩하신 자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너희는 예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확신, 우리의 믿음을 확신시켜줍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교회 공동체 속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데 예수님은 언제 기름 부음을 받으셨지요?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을 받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이단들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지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하는 뜻이죠. 히브리어로는 메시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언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까? 예수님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데, 그래서 그리스도이신데 예수님은 언제 기름 부음을 받았죠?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은 뭘 받는다라고요? 성령을 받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언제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그렇죠? 하늘이 열리고 비둘기의 모양으로 성령이 예수님께 임하셨습니다.
그 성령 받으심이 예수님이 기름 부으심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을 받으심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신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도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이라고 요한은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름 부음을 받으면 그 결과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성령을 받은 자는 모든 것을 아느니라, 모든 것을 안다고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는 또한 진리를 안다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은 자는 모든 것을 압니다. 진리를 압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면 그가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가르쳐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성령님을 모시고 있는 자는 그 성령님을 통해서 진리를 배우고 그래서 모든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모든 것을 아는가? 모든 것을 압니까? 모르는 것도 많지 않습니까? 일반 상식은 말할 것도 없고 성경의 진리에 대해서도 우리는 모두 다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면 성령님을 받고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 사람은 모든 것을 안다고 하는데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 말은 우리가 모든 것을 안다고 하는 이 말은 우리가 이단에게 배워야 할 만큼 모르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진리에 대해서는 이단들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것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요한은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에 관해서는 우리는 이단들에게 듣고 배워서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는 진리를 더 이상 배울 것이 없는, 없다고 하는 의미에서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 우리 안에 거하시는 사람은 모든 것을 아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단들에게 배워야 할 만큼 진리에 대해서 모르는 그 무엇이 있거나 부족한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무엇이 있어서 이단이 가르치는 그 가르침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그래서 전혀 없는 것이에요. 이단에 가면 혹해서 교회 안에서 배우지 못한 어떤 진리를 배울 수 있을 것 같다. 그건 아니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도서 삼 장에서 이단에 속한 사람들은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고 권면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진리를 더 이상 배울 것이 없습니다. 왜 그렇죠? 그들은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진리 자체가 이단은 갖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의 가르침에 대해서는 전혀 우리가 귀 기울일 필요가 없습니다. 진리는 우리 안에 있는 것이고 성령님은 우리가 구원받는 데 필요한 모든 진리를 다 우리에게 이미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이단에 귀 기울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역사 안에서 이단은 시대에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교회 역사 속에는 수없이 다양한 이단들이 조금씩 조금씩 그 형태를 달리하면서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한일서에서 사도 요한이 이 편지를 쓸 때 가장 강력한 이단은 영지주의 이단이었지요. 물론 영지주의 그 뿌리는 지금도 여전히 모든 이단의 뿌리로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지와 열매는 굉장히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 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습은 다르지만 모든 이단의 공통점은 이것입니다. 예수로 인해서는 부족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안 되고 덧붙여서 이것을 더 해야 된다. 그렇죠? 예수님으로서는 부족해서 예수님 플러스 something, 무언가를 더 해야 되고 무언가가 더 있어야 되고 무언가를 더 요구하는 것이 모든 이단의 공통된 특징입니다. 헌금을 요구한다든지 열심을 요구한다든지 예수님으로는 부족한 거예요. 말씀으로는 부족해요. 말씀 외에 플러스 알파, 말씀 외에 플러스 something이 있습니다. 그 교주의 말, 그렇죠? 하나님의 교회도 그렇고 신천지도 그렇고 모든 이단은 그래요. 안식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외에 플러스 something이 있어요. 뭔가가 있어요. 성경과 동일한 권위에 두는 것. 그 모든 것들은 다 이단의 공통점입니다. 성령님께서, 진리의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예수님 플러스 something이 아닙니다. 예수님 그분 자체로 완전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완전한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이단들은 항상 또 다른 무언가를 예수님도 이야기하면서 또 다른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또 다른 무언가를 예수님의 동등한 위치에 둬서 가리키려고 합니다. 통일교는 성경과 함께 원리강독이 있죠? 원리, 원리강전인가요? 네. 하나님의 교회도 있어요. 신천지도 있고 모든 교회가 다 핵심, 이단들의 핵심이 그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한 분으로서 충분한 것이고 예수님 한 분으로서 충분합니다. 진리를 아는데 구원을 받는데 예수님 한 분이면은 더 이상 플러스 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습니다. 그분이 전부 다입니다. 사도 요한이 말했던 마지막 때를 우리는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때는 점점 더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수많은 적그리스도의 영들이 출현해서 온갖 감언이설로 우리를 유혹하고 현혹하고 미혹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 안에 있다가 그 미혹에 빠져서 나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진리가 무엇인지 분명히 우리가 붙잡고 그 진리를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